어? 아, 아빠? 아니, 은결쌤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함께 성장한 스트리머 은결쌤입니다. 요즘 너무 느긋하게 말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빠르고 정확하게 유익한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학생들의 질문 내용입니다. 선생님, 로밍은 어떤 상황에 가야 하나요? 로밍 가서 이득을 못 보면 어떡하죠? Back ping 찍어줬는데 로밍 당한 bottom이 mid 차이라고 해요. Mid 차이인가요? No no no. 혼란스러워하지 마세요. 더 이상 궁금해하지도 마세요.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우선 로밍의 성공 확률을 높여주는 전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mid의 라인을 밀고 가느냐, 로밍 가려는 라인이 big wave가 쌓이고 있느냐인데요. Mid의 라인을 밀고 가는 게 좋은 이유는 로밍을 실패했더라도 라인을 복귀했을 때 CS 손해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또한 상대 mid laner가 CS를 먹는 동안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상대보다 절대적으로 빠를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상대가 CS를 먹지 않고 합류한다면 그만큼의 경험치와 CS 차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이득입니다. 텔까지 뺀다면 더욱 이득이고요. Big wave가 형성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minion의 숫자를 확인하거나 라인이 당겨져 있는지 밀려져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Minion의 수가 많을수록 라인이 밀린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그렇다면 라인의 상황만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라인이 당겨져 있을 때는 빠르면 30초, 늦으면 2분 후에 밀리는 라인이 형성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라인이 당겨져 있다면 아군 minion이 오는 속도가 적군 minion보다 빠르고 시간이 흐르면 결국 아군 포탑에 적군 minion이 맞을 수밖에 없는데 그 상태가 지속되면 밀리는 라인으로 바뀝니다. 여기서 팀원들이 상대만 견제해주고 minion의 우위를 지킨다면 big wave가 쌓입니다. 하지만 그거는 팀원들의 역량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힘들겠죠? 그렇다면 제가 주로 플레이하는 애니비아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애니비아는 6렙 이후에 라인 clear 속도가 다른 챔피언들보다 매우 우월하기 때문에 로밍 타이밍을 잡기가 수월한데요. 라인을 밀기 전에 bottom과 top을 minimap을 클릭해 한 번씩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상황과 비슷하다면 라인을 밀고 바로 가려는 모션을 취해줍니다. 이때 ward에 걸렸다면 적들이 빼는 모션을 취할 텐데 그때는 바로 라인에 다시 복귀하거나 빼는 척 가주시면 수월합니다. 라인을 밀고 왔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애니비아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라인 손해는 보지 않습니다.
이때 첫 번째로 시야 장악을 하고, 두 번째로 로밍각을 보고, 세 번째도 로밍각을 보고, 네 번째도 로밍각을 보면 한 번은 성공하겠죠? 그러면 게임도 터지겠죠? 마지막 질문은 백핑 찍어줬는데 당해주는 bottom이 mid 차이라고 하는데 mid 차이인가요? 였는데요. 일단 당해준 라인도 문제이긴 하지만 1차적인 문제는 mid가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생긴 거여서 mid 차이가 맞습니다. mid가 솔kill도 계속 내고 라인 쭉쭉 밀면 상대 mid가 돌아다닐 수 있었을까요? 게다가 아까 말한 big wave가 오는 상황이라면 상대가 오는 걸 알아도 당할 수밖에 없고 쭉 빼더라도 그만큼의 손실이 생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물론 터무니없는 로밍인데 당했다면 그건 bottom 차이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납니다. 안녕.